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레이저 천공기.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칼디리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훌륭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두말할 필요도 없지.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반가운 소식이군요. 살짝 걱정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버텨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가 목표를 잘 지켜낸 것 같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이동 경로를 보건대 목표가 탈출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 업그레이드 완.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왕복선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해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군요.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할 수 있다고 했잖아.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버텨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응, 가긴 어딜 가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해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군요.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훌륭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
반가운 소식이군요. 살짝 걱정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지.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